어제 나경원이 실토한 부분을 찾았습니다. 자신의 법사위 간사 번복에 대해 나경원이 페북에 이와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가 물을 먹었다. 개딸들 겁박에 여야 합의 손바닥 뒤집듯 뒤집었다. 국힘 당대표 언제까지 개딸과 민주당이 뽑을 판이다. 자, 이런 글을 남겼다고 하는데, 즉 김병기 원대 정권 협상을 바로 개딸이 파기한 것으로 표현했고, 이는 정청래 당대표를 겨냥한 말이었습니다. MBC 뉴스를 들어보면
그런데 밤사이 민주당 내에서 일부 의원들을 중심으로 내란당과 합의할 수 있느냐, 특검 기간을 줄이는 게 말이 되느냐는 등 반발이 공개 표출됐고 다수의 당원들이 이에 뜻을 같이 하면서 분위기가 급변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는 어제 발표한 3대 특검법 수정안은 합의안이 아니었다. 특검의 기간 연장 여부와 인력 규모를 다시 봐야 한다라며 한 발 물러섰습니다.
MBC에서 정확히 나오죠. 자, 김병기 합의한 내용을 인지하자마자 지도부가 이거 아닌데 그날 밤 즉시 재협상 지시를 한 것입니다. 파기를 한 것이죠. 파기 알림은 다음날 아침이었지만 이미 그날 밤 즉시 재협상 지시를 한 것이 팩트입니다. 저녁 7시 44분 김병기 합의안이 알려지고 우리 당원들이 분노하고 있을 때 당 지도부도 분노하고 있었고 즉시 재협상 지시한 것입니다. 정청래 대표께서 말이죠. 이걸 애국하는 자들이 또 있고요. 이따가 설명하겠습니다. 이를 정확히 나경원이 언급한 것입니다. 같은 동작구 의원인 김병기가 자신을 간사로 합의해 줬는데 정청래와 개딸이 겁박해서 번복됐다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박희승이 어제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란 재판부 이대론 이헌. 신중하게 하자는 게 뭐가 잘못인가. 자신에게 쏟아지고 있는 비난에 대해서 이같이 또 반발을 했습니다. 정말 정신 넋 빠진 소리만 하고 있죠. 자, 아무튼 박희승 김병기 사태가 터지고 민주당 내부 혼란을 틈타 사법부의 내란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분명 개혁의 대상들이 국민의 선출도 아닌 자들이 단 한마디 사과도 없이 국민을 향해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더구나 조희대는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입건된 자입니다. 그들의 주장대로라면 이거 범죄자 아닙니까? 과거 6.3.1을 내세워 이재명 대통령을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했습니다. 전무후무한 사법 쿠데타였습니다. 더구나 선거 쿠데타였습니다. 바로 선거에 개입해 대통령을 바꾸려고 했던 작자들입니다. 이게 바로 그들의 모습입니다. 이와 관련해 시민단체들이 공수처에 고발을 했고 현재 고발 사건은 어디로 갔나 찾아보니 내란 특검으로 이첩이 되었습니다. 조희대는 저 자리에 앉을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당장 끄집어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조희대와 대법관들은 반성과 성찰을 하지 않고 전국 법원장 회의를 열어 내란특별재판부 설치와 대법원 증원 반대를 하고 나섰습니다. 제가 볼 때 이건 사법 쿠데타입니다. 윤석열 내란 때 입닥치고 있던 자들이 지금 고개를 뻣뻣 들며 국민의 선출로 이뤄진 입법부의 입법을 방해하고 나섰다, 이렇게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삼권 분립 훼손입니다. 이들이 주장하는 삼권 분립 훼손, 알고 보니 지들이 저지르고 있었다. 이와 관련해 정청래 당대표는 사법개혁은 사법부가 자초했다. 경고를 날렸고요. 곳곳에 법조인들의 반격도 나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조희대는 전원합의체 판결, 사이비 전원합의체 판결로 특정인 이재명 당시 대통령 후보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국민의힘의 정치적 편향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국민적 분노가 일었습니다. 저도 엄청 분노했습니다. 그랬더니 전국 법관 대표회의라고 열었습니다. 두 번 열었습니다. 이것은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사법부의 사망 선고였습니다. 이미 헌법과 법률에 따른 법관은 이제 없습니다. 물론 이성복 판사나 몇몇 분들이 있지만 대다수는 아닙니다. 그들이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고 그들이 지금 직위원 윤석열과 그 잔당들의 담당 재판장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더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방치해서는 헌법을 포기하는 겁니다. 방치해서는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모욕하는 겁니다. 유일한 수단, 다른 수단이 없어서 국민의 명령으로 특별법으로 지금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오늘 비난하는, 비판하는 성명을 내려고 지금 전국 법원장 회의를 연다고 합니다. 이것은 결론부터 말하면 내란 동조행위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주권자 국민의 뜻인 내란 특별재판부에 대해서 내란 전담재판부에서 비판하는 성명을 내면 저는 그 법원장들 모두를 내란 동조 혐의로 고발할 겁니다.
들으신 것처럼 김경호 변호사는 정쟁을 선포했습니다. 내란 동조로 조희대와 그 일당들을 고발하겠다라고 나선 것이죠. 서울대 안에서 법전원 교수 또한 움직였습니다. 국민의 신뢰 상실에 처한 사법부가 마땅히 해야 할 일과 순서는 이란 글을 남겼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있죠. 국회 대통령은 바로 국민이 직접 선출한다. 그러나 대법원장, 대법관은 선출 권력의 매개, 국회 동의, 대통령 임명을 거쳐 구성된다. 이것만으로도 입법부, 행정부는 이 수반들은 바로 국민이 선출합니다. 그런데 국민의 선출을 받지 않는 이 대법원장이 지 멋대로 지금 내란을 일으키고 심지어 삼권 분립 훼손을 지들이 하고 있다.
국민의 주권성을 비추어 사법권은 국회 대통령보다 취약하다. 맞죠? 그래서 다음과 같음을 준수하라는 글인데, 자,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다 읽기에는 시간이 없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이재명 대통령 대한 파기환송 판결 내렸다라는 소식도 전하면서 이것 또한 위법이며 이것에서 우리 국민들의 분노가 정말 커졌다라는 사실을 또 알렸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법 불신은 사법부가 자초한 것이다. 사법위기 사태는 특히 직위원 조희대의 재판 처리에서 기한다. 법원장 회의가 있었다면 특별재판부 반대의 1심 판결하기엔 앞서, 자, 헌법 사법 불신이 일어난 이후에 겸허히 자성해야 한다. <laughs> 지금 김병기 사태 그리고 김어준을 총공격하고 있는 언론들의 모습, 이 전부 다 민주당 내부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노리냐? 바로 사법 쿠데타를 성공시키겠다. 이제 나름대로 정리를 하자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법 내란을 막지 못하면 윤석열이 풀려나고, 자, 그리고 어떻게 될까요? 장동혁이 지금 외치고 있는 부분, 이재명 대통령 재판을 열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죠. 즉 임기 도중 재판을 열어 이재명을 구속시키자, 대통령직을 박탈시키자, 이렇게 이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원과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는 이제 시대의 정신이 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거의 이제 7대3까지 올라갈 겁니다. 자, 조희대가 사법 쿠데타를 일으켰기 때문에 이제 공론화가 되었어요. 더욱더 많은 시민들이 찬성을 할 것이다. 더구나 수많은 법조인들이 삼권 분립이 아니다라고 외치고 있죠. 내란 특별재판부는 정당한 그 입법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대법원 증원 또한 전 세계 추세에 봤을 때 우리나라만 12명인가요? 그래서 무슨 일이 밀려있다고 하는데 증언해야죠. 그건 입법부가 하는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님 또한 힘을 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단결해야 할 상황에서 김병기의 난과 박희승의 꾸정물로 인해 내부가 심란한 상황입니다. 지금 정청래 당대표를 공격하는 유튜버들, 이 주장 앞서 이제 전해드렸던 김병기가 합의하고 하루가 지나 역풍이 부니 파기했다. 역풍이 부니 그걸 보고 정청래가 파기했다. 정청래는 알고 있었다. 사퇴하라. 이렇게 치고 있었는데 앞서 봤던 MBC 뉴스에서 정확히 나오죠. 바로 당대표 그 지도부 일부가 그 김병기의 합의안을 보고 깜짝 놀라서 직후 바로 재협상하라라고 지시를 즉시 한 겁니다. 그 확실히 그 부분 꼭 많은 분들에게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대한민국이 거꾸로 가면 안 된다는 거, 기득권 세력에게 무너지면 안 된다는 거, 제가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얘기하고 있는 5개 과제가 잘못됐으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보시죠. 이게 꼭 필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했는데 사법부가 이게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니네 민주당이 입법을 통해서 개혁한다? 옳지 않다는 주장이에요. 근데 원래 법률은 입법부가 하는 거잖아요. 사법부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법률을 만드는 거는 입법부가 자기 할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게 왜 문제라는 거죠? 사법개혁 5대 쟁점 두고 7시간 마라톤 회의 할 겁니까? 이게 법원장 회의에서는 신중론이 지금 나왔다는 거고요. 조희대 대법원장, 사법개혁 국민에게 가장 바람직한 방향으로 공론화가 필요하다. 뭐 너무너무 당연한 얘기 원론적으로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 말을 꼭 들어달라. 사법부가 꼭 말하게 해달라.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국민들의 말도 들어줘야죠. 법원에서도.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공론을 시켜가지고 우리들도 우리들의 의견을 내세우고 얘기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우리가 3심제인데 심리 불속행 기각이 그렇게 많습니까? 거의 90%에 육박합니다. 어? 근데 왜 대법관을 왜 안 뽑아주고 왜 그러면서 맨날 사건이 많아가지고 처리를 못한단 말을 왜 합니까? 하고심 판사들도 많이 늘려주시고 대법원 판사들도 늘려주세요. 그게 당신들한테 뭐가 문제입니까? 나중에 퇴임하고 나서 도장값이 떨어지겠죠. 전관예우를 좀 덜 받겠죠. 그런 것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제대로 된 공정한 재판 받을 기회를 놓치면 됩니까? 맨날 바쁘고 힘들다 그러면서 왜 사람 숫자를 늘리는 걸 싫어합니까? 말이 안 나오는 거잖아요. 이래서 정청래 대표가 대법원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당신들은 대선 때 후보를 바꾸려고 했던 거 아니냐. 대통령 후보를. 왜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때 당시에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당시는 대표였죠. 이재명 대선 후보의 사건, 대장동 사건, 또 무슨 사건, 이런 것들, 공직선거법 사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막 파기환송하면서 이 사람을 죽이려고 했던 게 너 아니냐. 사법개혁 자업자득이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너무나 많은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빠르게 한번 또 치고 자 마칠까 합니다. 미 언론도 구금 비판, 수갑찬 한국인들 모습에 대미 투자 줄어들 것이다. 큰일 났다. 심지어 조지아 급습, 애국인 투자도 억제가 되고 있다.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지금 다른 나라에서도 분노가 지금 일어났다. 지금 국내에서도 반미 정서가 지금 상당히 커지고 있어요. 반미 집회가 열리고 있고요. 자, 민주노총 그리고 촛불 행동 집회가 크게 개최가 되었습니다. 결의대회 미 구금 사태 규탄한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역풍이 불자 한국 공개 압박을 한 다음날, 자, 트럼프가 지시를 했겠죠. 한미 산업장관을 만났다. 하지만 자, 어떻게 만난가 찾아보니까 러트닉 장관이 김 장관을 쫓아온 겁니다. 뭐죠? 압박을 한 다음날 또 쫓아와서 뭐죠? <laughs> 정말 어이가 없죠. 꼬리 내렸나 싶었는데 <laughs> 일단은 3,500억 달러를 대면 자신들이 어디에 투자할지 정하고 이익도 자신들이 유리하게 가져가겠다. 이런 뜻을 굽히지 않았다. 왜 옮겨? 왜 쫓아옮겨? 야, 이거 정말 미친 XX네요. <laughs> 아무튼 언론들도 트럼프 정부를 공격하고 또 이 이상을 가져가지 않으면 아무래도 타격을 입을 것 같으니까 한국만 따로 이렇게 독대 우대 해줄 수는 없는 상황이고, 아무튼 머리가 아픈 트럼프. 여기서 이 헤게모니는 우리가 다 가져갈 가능성도 높다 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미 언론과 세계 외신들이 트럼프 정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다급한 겁니다. 그러나 지금 조건을 내세운 이하, 그 이상의 조건을 가져가지 않으면 트럼프 정부가 또 타격을 입습니다. 이제 곧 중간 선거가 다가오는데 한국만 우대해 줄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뭐 더 받을 수도 없는 상황이고, 일본과 비슷하게 가려고 하지만 또 우리가 받지 않는 상황에서 시간 싸움에서 우리가 되게 유리한 고지에 앉을 가능성이 높고, 모든 헤게모니를 대한민국에 다 가져갈 수도 있는 상황까지 펼쳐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전하면서.
삐리삐리삐리 바람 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을 들이네요.